야, 흑맘이 개새끼야! 아니 피하기가 없어. 야, 피하면 안 되지. 흑맘이 잊지 말라봐. 방송 준비 똑바로 하란 말이야. 일로 와봐, 너. 춤 똑바로 안 춰? 춤 똑바로 추라고. 너 내 깐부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응맘이가 이제 오늘 제 깐부가 되어서 이렇게 요원으로 함께 해주기로 되었습니다. 우리는 입으로 털지 않는다. 고개 끄덕거려. 그렇지. 야, 너 slick back 할 줄 아냐?
야.
Slick back이 뭔지 알지?
그 약간 떠다니듯이
어, slick back 한번 해봐.
보여줄 수 있어.
Slick back을 보여달라고? 이거가 slick back이거든? 한번 해봐. 자, 이제 일반인 분들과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너 네모 딱지 내놔봐. 일단 첫 판은 제가 어쨌든간 게임을 못해요. 그래서 딱지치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가
접어야 돼.
아이씨. 아니, 딱지치기를 가져왔는데 이제 와서 점점 다른 거 뭐 있는데?
공기랑 제기차기도 있고.
제기차기? 제기차기 저거. 일단 제기차기 한번 테스트해보고 내가 잘한다 싶으면은 다른 사람한테 이거 하자고 할게. 너 제기 좀 차봤냐? 야, 5만원 땅에 버릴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이씨.
안 보여.
어쩔 수 없이 저도 제기를 못하기 때문에 저랑 비슷하게 못할 것 같은 여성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자, 저랑 게임하실 분! 저랑 게임하실 분! 아, 이리 오세요. 예쁜 언니분 이리 오세요. 혹시 제기차기 하셔서 이기면 5만원 드리고 있는데 한번 하시겠어요? 나 진짜.
아, 연습 한번 해봐도 돼요?
아, 연습 한번 하시죠.
아, 네.
보이나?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오케이.
탈락! 야, 응맘아, 공기 되나봐, 공기.
저 이긴 거 아닌가요?
아니, 저런 게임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럼 제가 본 게임 하시죠. 남자분이랑 할게요, 저.
아니, 얘도 족밥이란 말이에요. 자, 그 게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제기에서 바뀌었어.
아, 너무 너무 조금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그러면은 그냥 한 판에 바로 가시죠. 저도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공기를 해서, 예, 맞습니다.
네. 아, 이거.
공기 이거 해보셨을 텐데 공기를 해서 이기면은 5만 원을 드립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갑시다.
네, 가겠습니다. 시작.
예, 시작. 아이씨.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아, 3개.
아, 근데 엄청 잘하실 것 같아.
3개. 아, 오케이. 아씨. 야, 혹시 모르니까 5만 원 미리 꺼내놔. 아!
이겼다! 감사합니다. 칭찬드릴게요, 제가. 아!
와.
와! 사진 찍어도 되나요?
당연하죠. 사진 편하게 찍으셔도 됩니다.
DJ분이에요, 근데?
네네, 저도 제가 BJ고.
아, 우와.
장사 망했다. 컨텐츠 2시간이면 파산각.
야, 너 현금 5만 원짜리밖에 없어?
바꿔올까, 10,000원짜리.
아, 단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커플 데이트 자금 야무지게 챙겨줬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공기가 원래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저 사람이 너무 다 잘했어. 다시 하자! 아씨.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깻잎 떼주면 뒤지는 거야. 새우 껍질 까주면 뒤지는 거야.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다른 형 보면 뒤지는 거야.
5 뒤에 누나.
언니! 언니! 일로 오세요. 게임 한 판 해요. 일로 오세요. 공기 안 해보셨어요? 네. 나이가 되게 어리고 몇 살이세요? 아, 15살. 저랑 공기 게임이라고 있어요. 이런 거 옛날에 보셨죠? 네. 이거를 해가지고 저를 이기시면은 10,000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15.
자, 그러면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그러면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씨! 아, 이건 진짜 연습 게임. 진짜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 봐주세요. 진짜 도전?
호짜! 호짜! 아! 네 개 가졌어. 왜 나 못하냐, 이거. 아, 자, 얘를 먼저 집어야 돼. 왜냐면 가까우면 부딪히면 안 돼서. 던지고 하나 잡고. 아!
나 우리 못 먹어도
아, 오케이. 아, 좀 방송 해본 적 없죠?
네.
좀 잘하는데? 오. 아. 아쉽게 졌군요. 지게 되면은 벌칙으로 이 친구는 뭘 해야 되나? <laughs> 원래 영화에서는 싸대기였는데 그러면 고소를 당하니까. 아, 혹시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그 유행하는 댄스 가벼운 게 있거든요. 그거를 혹시 같이 쳐주실 수 있나요? <laughs>
Let's go. 애기 용돈이나 챙겨줘요 비으디읒.
감사합니다. 야, 이런 사람. 아, 여기 시청자분들이 너무 적극적이고 너무 예쁘다고 해가지고. 사랑해요. 오! 너무 적극적이잖아. 여기 맛있는 거 감사합니다. 네, 방송도 편하게 놀러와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인간 샌드백 1분에 8,000원, 여성 5,000원. 혹시 코피나도 고소 안 합니까?
네, 안 해, 안 해.
아, 진짜? 그러면 여자 한 번 하겠습니다.
3, 2, 1, 박스!
야, 빵이 개새끼야! 아, 아니, 피하기가 없어. 야, 피하면 어떡해! 육감이 잊지 말로마! 방송 준비 똑바로 하란 말이야!
30초!
아, 잠깐만.
10초, 10초 남았어요, 10초! 10초, 10초, 10초!
아니, 이거 저 때리는 사람 더 힘들다.
아, 빨리, 빨리, 빨리. 3초, 2, 1. 에.
어, 뭐야, 미은아! 미은띠! 아, 여기 지금 인간 샌드백 하고 하고 저는요?
안녕하세요, 원더 이사님!
아, 빵실장!
반가.
빵실장!
예?
안녕하세요.
5만 원 따로 왔습니다.
5만원?
뭐냐, 은징어 게임.
그거 10,000원 그건데? 아, 근데 제가 이거 결제해놨거든요?
네.
인간 샌드백 한 번만 쳐주세요. 한 개도 못 쳤어.
아, 뭐를 하는 건데? 아, 내가 주먹?
돈 결제해놨어, 남자.
아, 진짜로?
어, 제대로 보여주세요. 자, 스파링 갑니다.
준비.
저분도 때리신다고요?
몸만 때려도 되죠?
예.
아,
혹시 하다가 힘들면 말해.
가자, 빵훈아. 오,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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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여기 진짜야. 왜. <laughs> 오, 오, 자, 괜찮아? <laughs> 괜찮아? 다리 스텝 뭐야? 미쳤다, 현란하다. 현란해. 나. <laughs> 철권 보는 것 같아. 거의 무릎과 울산의 경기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야무져요, 지금. 따다따따, 따다따따따.
야,
<laughs> 이제 힘들걸?
8천 내가 받는 거 아니야, 씨.
<laughs>
아,
와.
다르다.
아니, 근데 확실히 남자들이 하니까 스텝이 달라. 아까 저랑 확실히 다르네요. 너무 고생.
죄송한데 제가 8,000원 입금하시죠? <laughs> 뭐뭐 있어요?
딱지. 공기, 제기차기, 딱지.
제기차기로 가시죠.
제기차기 하자.
아, 나 근데 많이 못해.
오케이.
발만 나대주. 예. <laughs> 완전 발만 나댐.
힘 다 뺐다.
자.
아, 나 진짜 족밥인데 이거 어떡하지?
나도 못해, 근데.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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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도전. 아, 한 개, 한 개.
한 개.
나이스. 두 개 하시죠.
일부러 져준 거 아니야?
한 번밖에 못 하는데.
두. 하기사.
쳐도 된다.
도전. 두 번만 쳐.
오케이.
도전.
한 개 이상 치겠지.
우와!
셋.
넷, 다섯.
나이다!
자, 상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뭐야?
네? 상금 있어요?
예? 이거 진짜로?
우와!
5만 원이었는데 10,000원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예? 돈이 많이 팔렸어요?
자선 행사.
야!
자, 맛있는 거 다 드세요.
한 판 더 해도 되나, 이거?
간다! 딱지치기! 우와!
오케이.
우와! 오, 역시.
망했다!
아, 일단 5만 원 드리고 어쩔 수 없어. 저 사람이랑 이제 밴해 밴.
와,
근데 어차피 저거 줘야 돼.
야!
축하합니다. 저는 오랜만에 관종짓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후원해주신 분들, 채팅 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